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예, 봄철을 맞이해서 예, 만물이 생동하는 계절입니다. 여기저기에서 예, 새싹들이 돋아나죠. 이제 개나리가 피기 시작하고 이제 히아신스가 올라오고 화단에서는 수선화가 올라오고 여러 가지 무스카리, 예, 여러 가지 구근식물들이 화단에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것은 여러분들 환희호야 아시지 않습니까? 환희호야 전에 많은 분들이 제 유튜브 보고 분갈이 하는 모습 보고 환희호야 이렇게 주문해 주셨는데, 그때는 십 센티미터 작은 포트, 작은 포트, 이제, 이제 가지도 많이 안 나온 것 이렇게 예, 보내드렸어요. 환희호야가 일반 호야보다 가격이 몸값이 좀 갑니다. 그런데 이번에 많은 분들이 조금 환희호야 가지 좀, 예, 좀 뻗은 거 없습니까? 사이즈 좀 큰 거를 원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십오 센티미터 분, 하얀색 분입니다. 흰색 분, 십오 센티미터 분입니다. 하얀색 분. 이게 환희호야예요. 환희호야. 이파리가 지금 붉으스름 하잖아요. 새잎이 나올 때. 그래서 오래되면은 묵은둥이는 이렇게 진한 녹색으로 되고요. 그리고 가지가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 십 센티미터 분보다 내가 본 게 두 배 정도, 두 배 정도 더 많이 심어진 것 같아요. 십 센티미터 분이 네다섯 개 심어졌다면은 이것은 일곱, 여덟 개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가지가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좀 뻗었어요. 가지가 뻗었습니다. 그러니까 좀 사이즈가 큰 편이죠. 그거보다는 좀 큰 거죠. 이제 여러 가지 검색창에, 네이버 검색창에 보면은 구천구백 원, 뭐 만 원 그 사이즈인데, 제가 이것은 팔천 원에, 팔천 원에 조금 가지가 나왔고, 환희호야고 팔천 원에 이렇게 저희 여러분 앞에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필요한 분들은 문자 주십시오. 문자. 예, 바빠서 전화 못 받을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환희호야 좀 큰 것 오면은, 예, 넣어주세요. 그래서 제가 많은 분들한테 연락을 못 해드려요. 하도 많아가지고. 그래서 오면은 제가, 예, 유튜브로 올려놓겠습니다. 그렇게 말해요. 유튜브 보고 여러분들 제 유튜브를 구독과, 예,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제가 계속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좀 지난 다음에 전화 와요. 그러면 제가 품절됐습니다. 보라쌀이도 오늘 전화 왔습니다. 다 품절됐지요. 예, 이렇게 봄철을 많이 해서 전국에서 이렇게 주문해 주기 때문에 빠른, 빨리 주문이 안 하면은 바로 품절이 돼가요. 그래서 이것도 많지는 않지만은, 자, 예, 환희호야 십오 센티미터 분 가지 뻗은 것, 이제 만 원 사이즈를 팔천 원에 제가 이렇게 보내드립니다. 택배비는 별도겠죠. 제가 저렴하게 가지 뻗은 것 이제 거리 화분에도 심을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거리 화분 크고 있는 것 이렇게 환희호야, 아, 이렇게, 예, 정보 드리고, 환희호야 정보 드리고, 거리 화분 크고 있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거리 화분 빨간색에다가 점란 이렇게 넌너가 뻗어서 불구멍이 없는 화분 리치소일로 이것도 무늬 백화등 자스민 꽃이 피었죠. 보라살이 지금 이제 꽃은 다 졌습니다. 우리 것은 지고 계속 뻗어 나가죠. 항란, 항란이 꽃이 맺기 시작합니다. 항란, 예, 항란, 예, 항란, 레오, 레오, 레오마리카, 레오마리카라고도 하고 항란이라고도 하고, 제가 거리 화분에 한번 연출을 해봤는데 지금 이게 꽃대예요. 꽃대 보십시오. 이 꽃대가, 예, 이 꽃대가 여기 맺었어요. 탱탱하니. 예, 꽃대가 지금 두 개가 여기, 여기 꽃대하고 여기 꽃대 학처럼 생겼죠. 뿌리가. 그래서 항란이랑 세 개가 맺었습니다. 세 개. 그리고 이렇게 산세베리아도 막아진 데다가 하니까 또 운치가 있죠. 이건 독일 아이분 너무 커서 걱정이에요. 너무 잘 커요. 너무 잘 커. 조금 말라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말르면 잎이 약간 처집니다. 생기가 없어 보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딱 이렇게 지켜보면은 희뜨거니 많이 말랐죠. 마른 모습을 이렇게 저는 잎만 봐도 알겠지만 또 흙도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말랐습니다. 이게 너무나 잘 커요. 뭐 끊어내야 할 상황 같고, 그 다음에 환희호야 전에 제가 분갈이한 거 모습인데 이놈은 가지가 많이 자리는 잡았지만 많이 뻗지는 못했어요. 조금 뻗긴 뻗었는데, 그리고 장화에 지금 사 년째 환희호야 꽃피고 있는 모습. 아, 지금 여기도 피기 직전, 터지기 직전, 그 다음에 여기는 터졌습니다. 터졌고, 그 다음에 또 여기에 예, 맺었습니다. 자, 맺었죠. 여기 어디 있나요? 여기 맺었죠. 여기, 여기 맺었죠. 맺었고, 또 아마 대여섯 개가 일곱 여덟 개가 맺어서 지금 피기 시작해요. 여기도 보십시오. 여기도, 네, 여기도 맺었죠. 그 다음에 아까 어, 어, 맺은 것, 맺은 것 대여섯 개가 지금 조그만하니 조그만하니 계속 또 이제 맺기 시작합니다. 두 개, 현재는 두 개지만 일곱 여덟 개. 어, 지금 영양이 약간 고갈된 것 싶은데 장화에 사 년째 환희호야가 꽃피고 있습니다. 이 시간 제가 이렇게 한 일반 호야죠. 이거 장화치는 일반 호야입니다. 환희호야 제가 연락 이렇게 보이면서 잠깐 크고 있는 모습 여러분 앞에 올려드립니다. 이제 리치소일로 이제 분갈이도 해보시고, 여러분들 필요한 분, 환희호야 필요한 분, 리치소일 필요한 분, 거리화분 필요한 분 제가 이렇게 문자로, 예, 문자로 이렇게, 이렇게 전화번호 해놓겠습니다. 필요한 분은 주소와 이름과 환희호야 수량 이렇게 주시면은 택배, 요즘 봄철이라 택배가 많지요. 바쁘지요. 여러분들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주위 환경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반려식물 키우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죠. 이 식물을 키우면서 우울증도 치료되고, 그 다음에 공기 정화도 되고, 가슴 효과도 되고, 심적 정신적 안정감을 찾을 수가 있고, 음이온을 이렇게 차단하는, 얘네들이 음이온을, 아니 음이온을 발산하는, 이제 전자파를 차단한다는 것이죠. 내가 잘못했죠. 전자파를 이렇게 전자제품에서 전자파가 나오는데 이런 식물들이 없으면은 사람이 다 흡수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식물들이 있을 때에 전자파를 흡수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을 유지한다는 거예요. 두통도 여러 가지 스트레스도 완화되고.
예, 아무튼 원예 치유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반려식물 키우면서 건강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